여러분, 오늘의 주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투자를 꼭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부동산 투자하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양도소득세건, 여러 가지 대출 규제건, 여러 가지 부동산을 투자하는 사람들의 투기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든 뭐든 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 젊은 나이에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주변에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나 주변 친구들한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은퇴를 할 때요, 연금이나 퇴직금 자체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부동산을 갖고 있고 그 부동산을 키우기 위해서 내가 자영업을 하는 동안 열심히 이 부동산을 굴리신 분들은 자기만의 퇴직금을 만들 수 있고 자기만의 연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내가 매달 매달 버는 돈 조금씩 저축해놓고 현금으로 보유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1억이 10년 후에도 1억입니다. 20년 후에도 1억입니다. 하지만 지금 1억 있던 부동산은요, 10년 후에는 그게 5억이 돼 있을 수도 있고 10억이 돼 있을 수도 있고요. 20년 후에는 20억이 돼 있을 수도 있고 30억이 돼 있을 수도 있죠. 1억은, 현금 1억은 앞으로도 그냥 1억이에요. 하지만 지금의 1억인 자산은 나중에 이게 5년 후, 10년 후, 20년 후에 얼마가 될지 모른다는 거죠. 물론 이 자산을 지금 취득한다고 해가지고요, 부동산 지금 산다고 해가지고 1, 2년 후에 우리가 큰 돈을 벌고 부자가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이 자산을 지키고 키워가면서 내가 시간을 보내줘야 그 정성을 알아봐 주듯이 이게 쑥쑥쑥쑥 자라서 어느 순간은 나를 든든하게 내가 지켜줬던 이 자산이 어느 순간에는 이 자산이요, 나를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큰 나무가 돼서 내가 그 그늘에서 편하게 쉬고 내가 편하게 누릴 수 있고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그 자산이 나를 지켜준다는 거죠. 여러분, 저희 어머니 이야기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강변역 테크노마트에서 삼보컴퓨터 대리점을 하셨습니다. 10년 넘게 하시면서 돈이 좀 생기고 벌면 매장 하나를 더 늘리고, 돈이 좀 벌고 늘리면 매장 하나 더 생겨서 계속해서 매장을 늘려가면서 장사를 하셨어요. 근데 온라인이 나오고요, 가격 비교가 나오면서 정말 자산을 갖고 있고 큰 돈을 갖고 움직이는 장사꾼이 아닌 이상은 더 이상 시장에서, 오프라인에서는 살아남기가 어려워져서 그 장사를 정리를 하셨죠. 근데 그러는 중간에요, 우리 어머님은 계속해서 돈이 생기면 매장 늘리고 돈이 생기면 계속해서 장사에 그 사업에 투자를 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요, 장사가 조금 덜 됐던 사람들, 덜 됐던 사장님들은요, 그 강변역 테크노마트, 동서울 테크노마트 그곳에서 터미널에서 다리 하나 건너면 미사하남입니다. 그 미사하남에 가서 땅을 샀어요. 그때 당시에 1, 2천, 2, 3천, 5, 6천짜리 땅을 사 모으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적게는 50배에서 많게는 100배까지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은요, 내가 열심히 10년 동안 장사해왔던 거를 전혀 다른 곳에서 퇴직금, 연금을 마련하게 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런 경험들을 제 가까운 어머님을 통해서 느끼게 되니까, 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필히 부동산을 해야 되는구나. 지금 당장 내가 1, 2년 안에 승부 볼 수가 없습니다. 1, 2년 안에 내가 부동산 투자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고요, 하루아침에 뭐 엄청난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게 시간이 흐르고 5년이 되고 10년이 됐을 때 그 자산이 나를 지켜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부동산은요, 그렇게 꼼꼼하고 어떨 때는 조금 막말로 표현해서 재수없는 그런 금융기관, 그런 은행에서도 이 부동산은 담보를 해줘요. 이 부동산에 대해서 특정 담보 가치를 인정해서 대출을 해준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꼼꼼한 은행에서도 인정을 해주는, 담보로 인정을 해주는 부동산인데 걱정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부채, 내가 감당 가능할 정도의 대출은요, 언제든 괜찮습니다. 이 이자라는 돈, 이 돈은요, 사라져 없어져 버리는 돈이 아닙니다. 내가 적금 붙는 거랑 동일합니다. 내가 50만 원, 100만 원, 150만 원, 200만 원씩 매달 적금을 넣는 겁니다. 1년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씩 이자를 내지만 그게 적금인 겁니다. 그게 시간이 지나서 1, 2년에는 티가 안 나요. 하지만 3년, 5년, 10년이 되면은 내가 넣었던 그 이자, 그 돈보다 훨씬 더 크게 부동산 가치가 올라서 화답을 하게 된다는 거죠. 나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든든하게. 여러분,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전 세계에 돈이 엄청나게 많이 풀렸어요. 대한민국에도 돈이 많이 풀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요즘에 시장 보러 가시면 정말 물가가 허리가 휠 정도로 많이 올랐습니까? 2배, 3배가 올랐습니까? 솔직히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실물 물가는요, 그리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부동산 자산들 얼마 올랐죠? 적게 오른 거는 2배, 많게 오른 거는 3배도 올랐습니다.
더 오른 지역은 그 이상도 올랐죠. 이게 부동산이라는 거예요. 그 많은 돈이 우리의 실물 경제, 그런 물가에 영향을 끼치기보다는 우리가 갖고 있는 세계 속에 살아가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부동산과 주식과 채권과 금과 달러 이 통화에 고루고루 분포돼서 그 가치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돼요. 여러분, 시도 때도 없이 오르고 내리는 주식 힘드시죠? 시도 때도 24시간 365일 거래되는 코인은 더더군다나 힘이 듭니다. 하지만 부동산은요, 한번 투자하면 적어도 1, 2년, 2, 3년, 3, 4년, 5년, 10년 내가 여유 있게 기다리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 꼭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1, 2년 후 티 안 나요. 하지만 5년 후, 10년 후가 됐을 때 여러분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그 부동산이 내가 그때 당시에 정말 투자 잘했다. 5년, 10년 전에 그때 내가 그 1억 그냥 현금으로 갖고 있을 수 있었지만 내가 그 1, 2억이란 몇 천만 원이라는 돈을 현금으로 갖고 있지 않고 내가 부동산, 땅을 사놓거나 아니면 다른 곳을 사놨을 때 그게 5년 후, 10년 후에 나를 참 지켜줬다. 내가 그때 선택을 정말 잘했다 라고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은행에서 담보로 인정해 준다고 하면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다면 대출 겁내지 마십시오. 대출 받으십시오. 내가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은행도 인정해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동산 투자로 여러분의 5년 후, 10년 후를 든든하게 준비하시고요. 여러분들이 꼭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 그런 미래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안보안관은요, 항상 이 부안에서 이 부안이 변해가는 과정, 새만금이 발전해가는 과정을 목도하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으로 오셔서 여러분들도 이 부안이 변하고 새만금이 변하는 거 두 눈으로 확인하시고 이곳에 가치가 있다면, 그런 확신이 들고 내 심장이 뛴다면 이곳 부안에 여러분들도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안보안관이었습니다.